이뭣고 시심마, 이 부끄럼 덩어리인 몸뚱이 이뭣고 꼬박꼬박 날마다 맞찾아 챙겨 먹고서 앞뒤 보기에 창피스런 모습 숨기고파 이 몸 뒤집어 쓴 걸 슬퍼하여 눈물 짓는다. 이 시름 벗자면 제나에서 얼라로 솟나야. 이 괴롬 덩어리인 몸뚱이 이뭣고 고달픈 살림살이 괴롭기 죽음 못잖아. 일생동안 앓기만도 이십 년이 넘는다 하지. 이 세상 삶을 마치는 날만 손꼽아 기다려져. 이 시름 벗자면 제나에서 얼라로 솟나야. 이 잘못 덩어리인 몸뚱이 이뭣고 짐승 뺨치게 삼독의 수성에 모질어 때마다 곳마다 낯뜨거운 일만 벌어져. 이 세상살이 끔찍히도 언짢아 싫다. 이 시름 벗자면 제나에서 얼라로 솟나야. 이 덧없는 덩어리인 몸뚱이 이뭣고 어느덧 늙어져 얼굴은 주름지고 머리는 희어 쇠약해진 몸 걸음걸이조차 어려워져 자리에 덜컥 누워 오줌 똥 못 가린 채 송장돼. 이 시름 벗자면 제나에서 얼라로 솟나야.